네, 국어 강사 조원우입니다. 네, 2017학년도 수능 21번에서 26번 출제된 일단 뭐 정보를 담은 지문이죠. 가. 그 다음에 이제 작자미상 박씨전, 그 다음에 시장과 전장 박경리, 이렇게 세 작품 구성을 시작하기 전에 코멘트를 좀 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정보와 소설을 이제 두 작품을 섞은 지문입니다. 이 지문의 특징은 그냥 무지막지한 길이일 것 같아요. 길이의 압박이 아마 일단 시각적으로도 압박부터 느끼고 시작하셨을 거야. 거기다 문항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전체적인 정보량이 많을 수밖에 없었고, 문제 난도는 솔직히 좀 고민을 했어요. 문제 자체의 난이도가 어려웠던 걸까? 그렇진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읽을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특히 가나 다 세 글을 모두 읽고 풀 때 이제 왔다 갔다를 해야 되는데, 선지 자체의 난이도가 어렵다기보다는 뭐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아마 문제 풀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리시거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중으로 잡겠습니다. 이거 해설 강의도 이거를 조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걸 다 읽어? 그러면은 이게 뭐 아무리 빨리 한다고 하더라도 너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우리가 그렇게까지 이제 시간을 써야 하느냐를 생각을 한다면 조금 빠르게 치고 지문을 좀 빨리 흘러가서 그리고 문제풀이 위주로 그냥 해설을 하는 게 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갈게요. 자, 가는 다 읽을게요. 일단 여기는 정보를 담은 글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자, 전쟁을 다룬 소설 중에 실제 했던 전쟁을 제재로 한 작품들이 있다. 이런 작품들은 허구를 매개로 실제 했던 전쟁을 새롭게 조명하고 있다. 자, 허구를 매개로. 가령 박씨전의 후반부는, 자, 박씨전이 나왔습니다. 패전했던 병자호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던 조선 사람들의 욕망에 따라, 병자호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던 욕망에 따라 허구적 인물 박씨가 패전의 고통을 안겼던 실존 인물 용골대를 물리치는 장면을 중심으로 허구화되었다. 자, 외적에 휘둘린 무능한 관군 탓에 병자호란 당시 여성은 전쟁의 큰 피해자였다. 박씨전에서는 이 비극적 체험을 재구성하여 전화를 피하기 위한 장소인 피화당에서 여성 인물이 적군과 전투를 벌이는 장면을 설정하고 있다. 아는 내용이죠. 자, 이들 간의 대립구도 하에서 전개되는 이야기는 조선 사람들의 슬픔을 위로하고 희생자를 추모함으로써 공동체로서의 연대감을 강화하였다. 자, 박씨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한편, 자, 그러면 그 다음이겠지? 시장과 전장은 한국전쟁이 남긴 상흔을 직시하고 이에 좌절하지 않으려던 작가의 의지.
한국전쟁이 남긴 상언에 좌절하지 않으려던 작가의 의지. 자, 이념 간의 갈등에 노출되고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는 인물을 통해 허구화되었다. 이 소설에서는 전장을 재현하여 전쟁의 폭력에 노출된 개인의 연약함이 강조되고, 자, 개인의 연약함, 전쟁 때문에 노출된 개인의 연약함, 무고한 희생을 목도한 인물의 내면이 드러남으로써 개인의 존엄이 탐색되었다. 여러분, 목도라는 건요, 보았다, 확인했다 정도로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이런 작품들을 통해 전쟁의 성격을 탐색할 수 있다. 두 작품에서는 외적의 침략이나 이념 갈등과 같은 공동체 사이의 갈등이 드러나고 있다. 그런데 전쟁이 폭력적인 것은 이 과정에서 사람들이 죽기 때문만은 아니다. 전쟁의 명분은 폭력을 정당화하기에, 그리고 적의 죽음은 불가피한 것으로 우리 편의 죽음은 불의에 의한 희생으로 간주된다. 전쟁의 폭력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얘기하고 있고, 불리한 적에 의한 희생으로 간주됩니다. 전쟁은 냉혹하게도 아군이나 적군 모두 민간인의 죽음조차 외면하거나 자신의 명분에 따라 이를 이용하게 한다는 점에서 폭력성을 띠는 것이다. 자, 어떤 부분에서? 민간인의 죽음조차 외면, 아군도 그렇고 적군도 그렇대요. 그 다음에 자신의 명분에 따라 이를 이용하게 한다는 점에서 폭력성을 띠는 것이다. 자, 두 작품에서 사람들이 죽는 장소가 군사들이 대치하는 전선만이 아니라는 점도 주목된다. 전쟁터란 전장과 후방, 가해자가 피해자가 구분되지 않는 혼돈의 카오스다. 자, 이 혼돈 속에서 사람들은 고통받으면서도 생의 의지를 추구해야 한다는 점에서 전쟁은 비극성을 띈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사람들은 이 카오스인 전쟁에서 고통받으면서도 아무튼 이 상황에서 그냥 다 죽어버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생의 의지를 추구해야 된다는 점에서 살 수 없는 상황에서 살아야 하는 몸부림, 이런 부분에서 이제 비극성을 띈다는 거죠. 이처럼 전쟁의 허구화를 통해 우린 전쟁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할 수 있다. 자, 나아가 박씨전입니다. 박씨전 어느 부분이야? 지금 용골대가 한 여인에게 탈탈 털리는 장면인데요. 이 한 여인은 계화인 것 같고요. 지금 뭐 내 칼을 받아라 했는데 계화가 네 동생도 내 칼에 죽었다. 어찌 가소롭지 아니리요 뭐 하고 있죠. 그래서 용골대가 더욱 분기등등 이제 개빡쳐가지고 일시에 활을 당겨 쏘라 했는데 뭐 이렇게 한 개도 범치 못하고, 그러니까 계화가 박씨의 하인이죠. 시녀죠. 박씨의 시녀한테도 상대가 안 되는 용골대. 이게 이제 원래 용골대는 엄청난 장수였는데 병자호란을 이끈. 근데 그거에 대한 어떤 그 민중의 분노가 지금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겠죠. 용골대를 쓰레기로 만들어 버렸죠. 마음에 탄복하고 조선 도원수 김자점.
불러. 넌 이제 내 나라의 신하다 라고 하는 겁니까? 김자점은 반역자인 것 같습니다. 자, 용골대가 뭐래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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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지금 피화당을 에워싸서 함정을 파서 그 다음에 불을 지르고 니네가 어떡하겠냐 하면서 이제 화약 염초를 범함에 병력 같은 소리가 나며 장안 30리에 불길이 충천하여 죽는 자가 무수하더라. 자, 박씨가 나왔습니다. 주렴을 들이우고 부채를 쥐어 불을 붙이니 불길이 오랑캐 진을 덮쳐 다 이제 뭐 난리가 났어요. 용골대가 할 길 없어. 이미 화친을 받았으니 대공을 세웠는데 부질없이 조그만 계집애를 시험하다가 공연히 장졸만 다 죽였으니 어찌 분한치 않으리오 하면서 이제 안타까움의 정서고요. 하고 회군하여 발행할제 회군입니다. 도망가는 거예요. 왕대비와 세자대군님의 장한미색을 데리고 가는지라. 박씨가 12개화로 하여금 외쳐활. 자, 그러니까 박씨가 12개화로 하여금 외친 거니까 개화가 외친 거겠죠? 야, 발화가 깁니다. 잘 잡아주세요. 뭐 얘기하는 건지. 아, 여기까지가 발화가 아니군요. 일단 여기부터 여기까지 바랍니다. 무슨 말이야? 너희 왕놈이 무식하여 청나라 황제죠. 은혜지국을 침범했는데 우리 왕대비는 데려가지 못한다. 만약 그런 뜻을 두면 너희들은 본국에 돌아가지 못하리라. 뭐 이게 핵심인 것 같고, 오랑캐 장수들이 가소롭게 여겼죠. 아니 뭔 소리냐. 화친 언약을 받고 우리 가고 있는 거다. 무슨 말이냐 했더니 욕을 하며 듣지 않아가지고 박씨가 너희가 그렇다면 내 재주를 구경하라 하더니 막 무지개 일어나고 백설이 날리고 못하는지라. 자, 전기적 요소 탈탈탈 털고 있네요. 그제야 오랑캐 장수들이 황급하여 아무리 생각해도 모두 함몰할지라. 마지못하여 장수들이 투구를 벗고 창을 벌여 피화당 앞에 나아가 꿇어 애걸하기를. 오늘날 이미 화친을 받았으나 왕대비는 매셔 안 갈 것이니까 박부인 덕택에 물론 살려주옵소서. 자, 그래서 결국 뭐 항복이죠. 살려달라. 그러니까 화친을 받았는데 화친을 받은 걸 근거로 좀 개겨본 거고, 근데 하지만 용서하지 않은 거고, 그래서 살려달라고 하는 거고, 뭐 이걸 읽는 당시의 민중들은 쾌감을 느꼈겠죠. 박씨가 주렴안에서 꾸짖어 말. 너희들 모두 죽일 건데 천시를 생각하고 용서하거니와 너희 놈이 본디 간사하여 외람된 죄를 지었으나 이번에는 아는 일이 있어 살려보내나니. 아는 일은 뭐냐면은 화친을 받았다는 거. 조심히 들어가면 우리 세자대군을 태평히 모셔가라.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내 오랑캐를 씨도 없이 멸하리라. 백배 살해하더라. 그러니까 오랑캐를 비굴하게 만들므로써 어떤 우리가 문학적 감정적 쾌감으로 보상을 얻은 거죠. 지금 상황은 현실이랑 바뀌지 않았어요. 그치? 결국은 세자 대군을 모셔갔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졌었고요. 화친을 했었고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태도를 문학적으로 우리한테 유리하게 끌어낸 거지. 자, 다음.
피란 안 갔다고 야단 맞지 않을까요? 윤씨가 나오고요. 김씨댁 아주머니 있고, 하지만 쾌활한 목소리로 쌀 배급 주는데 야단 치려고요? 세상에 불쌍한 백성을 더 이상 어쩌겠어요. 그래도 댁은 우리 애아범이 그래놔서 전에도 배급을 못 타먹었는데 이 와중에 누가 그걸 알겠어요. 이제 그렇게도 안 할 거예요. 자, 여기서 노량진입니다. 사람들이 몰려오고 어느 구석에 끼어 있었던지 용케 죽지도 않고 20명의 사람들이 떼지어 가는데, 자, 김씨댁 아주머니가 어디서 배급을 줍니까? 하고 물었으나 미친 듯이 뛰어갈 뿐이다. 어디서 배급을 줍니까? 다시 물었으나 여전히 뛰어간다. 윤씨와 김씨댁 아주머니는 더 이상 묻지 않고 따라 뛰어간다. 그들이 간 곳은, 자, 여기 어딥니까? 아까 노량진이었고 뛰어가 보니까 한강 모래밭이에요. 강의 얼음은 아직 풀리지 않았고 그곳에는 연합문명가량의 사람이 모여 있었고 배급이 아니었고 중공군과 인민군이 후퇴하면서 날아가지 못했던 식량이 흩어져 있었고 사람들은 갈가마귀 떼처럼 몰려 이제 가마귀를 열고 악을 쓰면서 자루에다 쌀과 수수 집어넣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흩어지고 아수라장입니다. 아수라장입니다. 자, 여기서 어디 쭉 내려가서, 자, 여기 김씨댁 아주머니와 윤씨도 허겁지겁 달려들어 쌀을 퍼내고 떨리는 손으로 자루 끝에 여민지 머리에 이고 일어섰다. 그 순간 하늘이 진동하고 땅이 꺼지는 듯 고함소리 총성과 함께 윤씨가 푹 쓰러진다. 여기서 좀 급박한 상황이라는 걸 잡아주셨어야 되고요. 윤씨는 외마디 소리를 지르며 쌀자루 위에 얼굴을 처박는다. 거무죽죽한 피가 모래밭에 스며든다. 자, 중략입니다. 자, 김씨 부인이 애기 엄마 하고 소리쳐 부른다. 지영은 그냥 쫓아간다. 자, 김씨 부인 큰일 나요, 큰일 나. 자, 아까 쓰러진 사람 누구지? 윤씨죠? 지금 가면 안 돼요. 애기 어쩌려고 그러는 거요. 자, 지영은 언덕길이 미끄러진 듯 달려간다. 뚝길을 넘었다. 강변에 아무도 없다. 지영은 윤씨를 내려다본다. 쌀자루를 껴안고 있다. 쌀자루는 피에 젖어 거무죽죽하다. 죽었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지영은 윤씨를 안아 일으킨다. 들쳐 업는다. 옮긴다. 기어오른다. 아무것도 기억할 수가 없다. 보이지 않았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길을 바라본다. 지영은 집으로 돌아왔다. 희생당한 이웃을 뭐 챙겼다는 지영의 태도와 성품 뭐 알 수 있겠고, 자, 좀 전체적인 내용으로 치면서 읽었습니다. 필요한 부분을 이제 사건을 잡고 읽었어. 바로 문제로 갈게요. 22번부터 가해 전쟁의 허구화를 바탕으로 나다를 설명한 거 적절하지 않은 거자. 그러면은 우리 평론을 바탕으로 작품을 설명할 겁니다. 1번 나는 실제 했던 병자호란을 다루면서도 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욕망에 따라 허구화가 이루어졌죠. 아까 지문을 읽으면서 얘기했습니다. 2번 나는 박씨 등의 여성인물과 용호대 등의 가해 세력 간의 대립구도를 통해 전쟁을 조명하고 있죠. 너무 맞는 말입니다. 3번 다는 실제 했던 전쟁을 다루면서도 상흔을 직시하려는, 상흔은 상처의 흔적입니다.
의지에 따라 허구화가 이루어졌다. 맞는 말이고, 단은 윤씨와 지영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피해자와 가해자의 대립구도를 통해, 자, 그러면은 윤씨와 지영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피해자와 가해자라고 해야 되는데 지영이 그러면 윤씨를 죽였네요. 답은 4번입니다. 자, 5번. 나와 다는 용골대나 중공군 같은 단어를 통해 실제 했던 전쟁이 환기되도록 했다. 너무 다 맞는 말이고 너무 아닌 말이지, 4번이. 자, 그래서 내가 아까 선지는 쉬웠다고 얘기한 거야. 근데 이제 읽을 게 많고 정보량이 많아서 조금 까다롭지 않았을 거라고 얘기한 거고. 자, 적절하지 않은 거 학습활동 갑니다. 병자호란에 대한 백성들의 욕망을 담은 박씨전과 임장군전. 자, 타 작품이네요. 타 작품을 연계해서 접점을 확인할 겁니다. 그렇겠지? 자, 상께서 왈 길이 막혀 인적이 통하지 못하니 경업이 어찌 알리오. 목전의 형세가 여차하여 아무리 생각해도 항복할 수밖에 다른 묘책이 없으니 경들은 다른 말 말라 하시고 앙천통곡하시니 산천초목이 다 슬퍼하더라. 자, 뭐 항복인가봐요. 병자년 12월 21일에 상이 항서를 닦아 보내시니 망극함을 어찌 측량하리요. 용골대가 송파장에 결진하고 승전고를 올리며 교만이 자심하여 승전비를 세워 거드럭거리며 왕대비와 중궁을 돌려보내고 세자대군을 잡아 북경으로 가려 하더라. 비슷한 상황이네요. 자, 1번부터 가볼까? 나에서 용골대를 꾸짖는 개와 박씨가 등장하는 거, 병자호란 때 있었으면 좋았을 인물에 대한 소망. 그렇지, 있었으면 저렇게 탈탈탈 털었을 거 아니야. 2번. 임장군전에서 항서를 보낸 것에 대해 서술자도 슬픔을 토로하는 것은 패전한 나라의 백성이라는 연대감이 반영된 것이겠군. 망극함을 어찌 측량하리오에서 서술자가 슬픔을 토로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패전한 나라의 백성이라는 연대감이 반영되거나 서술자가 슬픔 토로했다는 거는 우린 패전한 나라의 백성이라는 연대감이다 얘기할 수 있지. 3번. 나와 임장군전에서 모두 용골대가 부정적인 모습으로 그려졌죠. 백성들이 겪었던 패전의 고통 반영. 오케이. 4번. 나에서는 박씨의 용서를 통해, 임장군전에서는 용골대의 승전비 건립을 통해 조선 백성들의 희생에 대한 추모의식이 반영되었겠군. 자, 그럼 무슨 말이야 이게. 용골대가 승전비 건립을 통해서 백성들의 희생에 대한 추모를 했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죠? 자, 답은 4번입니다. 자, 5번. 임장군전과 달리 나에서 박씨의 승전을 통해 왕대비가 볼모로 가지 않게 된 과정이 형상화된 것은, 왕대비는 가지 않게 됐지. 패전의 상실감을 그나마라도 위로받고자 하는 백성들의 욕망이 반영된 결과지. 네, 틀린 말이 없습니다. 자, 24번 갈게요.
가를 바탕으로 나를 설명한 거자. 그러면은 우리 박씨전을 가를 바탕으로 설명합니다. 1번. 장안 30리에 불길이 충천, 장안 미색이 끌려가던 장면, 비극적 체험. 오케이. 자, 할 얘기 없는 건 빨리 치면서 갈게요. 용골대에게 조선 도원수 복종하여 명령을 따르는 장면은 광근의 무능함을 허구의 매개. 도원수가 복종, 무능함. 박씨의 재주에 오랑캐 장수들의 황급해하는 장면에서 패전의 고통이 허구적 인물의 활약을 통해 위로받고 있다. 맞죠? 4번. 오랑캐군의 침략이 은혜지국에 대한 침범이라는 박씨의 비난은 용골대를 비롯한 오랑캐군이 불의한 존재임을 드러내고 있다. 오랑캐군은 불의한 존재. 은혜지국에 대한 침범을 한 놈들이니까. 5번. 용골대가 장졸들의 죽음에 탄식하는 장면. 죽음의 책임을 폭력적인 방식으로 박씨에게 돌리려는 오랑캐의 모습? 아니죠? 그 다음 탄식하는 게 왜 폭력적인 방식이야? 그리고 죽음의 책임을 박씨에게 돌리려는 게 아니라 지금 괜히 쟤네들 건드려가지고 이렇게 됐다라고 자신의 책임으로 이야기한 거다라고 하는 게 더 맞죠. 자, 넘어갈게요. 가를 바탕으로 달을 감상한 내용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 식량을 얻으려다가 인물이 죽게 되는 건 전장과 후방이 구분되지 않는 혼돈의 현장. 그쵸? 식량을 얻는 곳은 지금 뭐 식량을 얻어도 되는 곳일 텐데 거기서 총을 맞아 죽는다는 거는 얘기할 수 있는 거죠. 2번 갈가마귀 때는 전쟁으로 인해 기본적인 존엄성마저 상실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 까마귀 떼처럼 지금 막 먹이를 주워 담고 있는 모습이잖아. 3번 굶주린 이리 떼는 사람들이 전쟁의 폭력에 노출되어 이웃의 죽음조차 외면하는 냉혹한 존재. 일단 굶주린 우리 떼가 어디 나왔냐면 사람들은 굶주린 이리 떼처럼 핏발이 서서 곡식을 집어넣고 넣어서 일어난 거지. 그럼 이거는 갈가마귀 때랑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웃의 죽음조차 외면한 적은 없습니다. 지금 생존을 위해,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 지금 처절하게 음식을 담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해야지. 근처에 있는 사람의 죽음을 외면한 모습은 아니었고요. 특히 그 중에 지영 같은 사람은 윤씨 부인이 쓰러진 걸 보고 그쪽으로 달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3번은 얘기할 수가 없다. 답은 3번입니다. 자, 피에 젖은 쌀자루는 전쟁의 상흔, 오케이. 벼랑을 기어오른다는 전쟁 속에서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는 인물의 처지, 오케이. 자, 다음 나다에 대한 이 적절한 겁니다. 나에서 용골대는 화공이 실패하자 화살로 피화당을 공격하였다. 자, 확인 가세요. 화공이 실패하자 화살로 피화당을 공격하였다. 자, 확인 갑니다. 용골대는 자, 요 부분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호령하여 왈 들이라 했는데 피화당을 에워싸서 그 다음에 화약염초를 많이 붓고 불을 질렀죠. 그래서 불을 놨죠. 자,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어딨어? 나에서 용구대는 화공이 실패하자 화살로 피화당을 공격한 부분 없습니다. 2번 나에서 박씨는 오랑캐군이 화친 언약을 받았다는 걸 몰랐기에 회군하는 오랑캐군을 공격했다. 아까 아는 바가 있었다 했습니다. 모르지 않았습니다. 3번 다에서 지영은 윤씨 부인 때문에 김씨 부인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강변으로 나갔다. 그럼 뭘 확인해야 되냐면 지영이 윤씨 부인 때문에 강변으로 나간 거, 그리고 그게 김씨 부인이 만류한 부분이 있는 거. 자, 갑니다. 지영이 쫓아간다. 그래서 윤씨 부인에게 간 거죠. 그리고 큰일 나요, 큰일 나, 애기를 어쩌려고 그래요? 라고 김씨 부인이 얘기한 거니까 만류도 있었습니다. 답은 3번. 4번 다에서 윤씨가 식량을 마련하기 위해 사람들을 따라 도착한 곳은 인도교가 아니라 한강 모래밭이었습니다. 다에서 김씨댁 아주머니는 피란 갔던 것을 걱정하는 윤심을 안심시키려 하였다. 피란 갔던 걸 걱정하는 윤씨를 피란 안 갔다고 야단 맞지 않을까요? 라고 했으니까 일단 여기서도 피란 갔던 걸 걱정하는 윤씨도 아니다. 자, 마지막 다의 서술상 특징입니다. 적절한 거. 답은 5번이 되겠네요. 인물의 연속적인 행위를 제시하여 처한 긴박한 상황을 드러내고 있다. 연속적인 행위, 일단 뭐 여기까지도 지금 계속 뭐 어디를 배급을 줍니까 하면서 뛰어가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총성이 일어나고 푹 쓰러지고, 그럼 중략 다음 미끄러지는 달려가고 뚝길을 넘었고 아무도 없었는데 내려다보고, 그 다음에 안아 일으키고 들쳐 업고 걸음을 옮기고 벼랑을 기어오르고 그 다음에 돌아왔죠. 이 정도면 인물의 연속적인 행위 얘기할 수 있겠지? 답은 5번입니다. 나머지 인물의 회상을 통해 인물의 갈등과 원인 아니고요. 시간적 배경 묘사, 인물의 성격 변화 아니고요. 인물의 경험을 관념적으로 서술하여 뭐 이것도 얘기할 수 없고요. 4번 대화를 통해 과거로 돌아가려 하는 부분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를 살기도 힘든 사람들이에요. 네, 여기까지 해서 긴 해설 강의 마치고요. 좀 지금 해야 되는 이야기들은 다 했는데 혹시 이제 좀 전체적으로 치고 나간 설명이기 때문에 개개인적으로 해결 못한 부분을 건드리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따로 질문거리를 만들어서 피드백 꼭 예약해 주시고, 그리고 따로 와서 물어봐 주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